화분을 이제 관리하다 보면은 물이 금방금방 말라, 말라갖고 여름에는 두 번씩 세 번씩 물을 줘야 되거든. 그래서 내 연구를 했지 내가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모양도 좋게끔 해가지고, 어, 송이석을 이제 이렇게 붙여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흙을 넣고서 화분을 놓으면은 여름 동안, 여름 동안에는 저 뿌리가 내리더라고.
음, 네.
그러니까 물이 마르더라도 죽는 일은 없더라고. 그래서 이걸 내가 연구를 해서 <clears throat> 제주도는 이 송이석이 많잖아. 흔하잖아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서 이쁘기도 하고. 그래서 내가 주상절리라고 이름을 붙였지. 주상절리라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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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에너지가 넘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. 아이고. 그리고 또 이런 걸 해놓으면은 성취감도 생기고, 해놓고 나면은 성취감도 생기잖아.
음.
어제는 세면을 잘못 깨가지고 이 저기 그래가지고 이게
이렇게 만든 게 방림원에 한 몇 개 정도 있어요, 원장님?
아유 그건 안 세봤는데요. 응, 세봐야 되겠네. 많어.
막바지시네요?
어, 조금만 하면 돼 이제. 됐다. 이 흙 나무 가까워서 저거 쌤빵하고 와야지. 그래서 여기도 이게 없어가지고. 응. 가만있어 봐. 이건 빨간 돌, 빨간 돌이 아니래 또. 빨간 돌이 아니야 또. 요즘 찌어 먹으려 했더니 딴 데로 가야 가네. 아까워서 땜빵 좀 하려고.
마늘 땜빵하지. 됐다. 세면 아껴면 다 썼다, 야. 응? 응.
딱 맞네요.
그러니까 다 썼어요.